드디어 육십 일 챌린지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서 너무 감사드려요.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해가지고 올해가 이십오 년도니까 제가 스물다섯 명 미트리 상온 제품 패키지를 열 명, 그 다음에 미트리 냉동 제품 열 명, 그리고 매시브 그립 다섯 명에서 총 이십오 명에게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한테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어 너무 아쉽고, 어, 여러분들이 댓글에, 어, 이십오 년도 계획과 도전하고 싶은 게 있으면 뭐 어떤 게 돼도 상관없어요. 운동이 됐던 여러분들의 일을 하시는 게 됐던 아무거나 이렇게 응원을, 어, 계획을 도전을 적어주시면 이십오 분을 선정해서, 어, 저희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미트리 측에서 이 패키지 상품을 아주 역대급 할인으로 준비해 주셔가지고 정말 싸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제가 실제로 이 패키지는 어, 육십 일 챌린지 동안 제가 실제로 먹었던 제품들이에요. 아까 저랑 이제 미트리 측이랑 얘기하면서 이 구성이 이제 나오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몸 관리하실 때 요 그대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꼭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는 게 무조건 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해에 이루시고 싶은 도전과 계획 꼭 이루셔서 저 홍코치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오늘 아침부터 네, 연휴를 잘 보냈죠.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다이어트 하면서 운동하면서 <laughs> 늘 하던 거. 어, 근데 음식은 또 만들었어요.
가기 전에 이제 운동 딱 하시고
네, 운동 좀만 하고 오늘은 강하게 안 하고 오늘 어깨 운동.
어떤 운동 하실 거예요?
그 구정 때 다 운동을 또 다 해서 그 해야 될 부위로 하면 원래 하체예요, 하체. 근데 어차피 오늘 촬영도 하는데 뭔가 이렇게 근내 수분도 좀 채워놔야 되니까 간단하게 오늘 강하게 말고.
그 마지막 다이어트가 언제셨어요? 삼 년 전인가요?
몸을 보여주는 다이어트는 육 년만.
그러면 사십 대 초반이랑 지금 후반 달라진 거예요?
둘 다 사십 대네. 육 년 전이어도 사십 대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지, 그 얘기, 내가 육 년 전이어도 사십 대인 걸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사십 대 초반 때 했던 그 다이어트의 그 컨디션과 지금 컨디션이 조금 다르신 게 있을까 해서.
음. 솔직히 다르지 않다고 봐요. 제가 그때는 두 번 운동했어요, 하루에. 십구 년도에 시합을 나가니까. 근데 지금 한 번밖에 안 하잖아. 근데도 어 이렇게까지 빠지네? 재능이 좋은가? 다이어트 신인가?
미쳤다. 지금, 지금 탄수가 모자라니까 미쳤어.
제일 힘들게 다이어트 하셨을 때는 그 루틴이나 식단이 어떻게 되셨어요?
그때는 무염, 그리고 하루에 세 번 운동. 그러니까 많이 하고 안 먹고, 그때 막 그 손톱 깨지고 머리카락 갈라지고 매일 아침마다 코피 나고, 뭔가 지금 생각하면 되게 아픈 사람이었어. 영양소가 맞지가 않은 거지. 비타민, 미네랄 뭐 이런 게 영양소가 안 맞은 거야.
그럼 그때 그 무염 다이어트는 뭐 어디서 듣고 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생, 아,
듣고 듣고 그 당시에는 이제 저희 선배들이나 이제 사람들이 바디빌더들은 염분을 먹으면 안 된다. 지금 생각하면 이제 잘못된 것도 많죠.
전체적인 식단은 어떻게 가져가요?
보디빌딩식 했어요. 정말 육십 일이라는 시간의 디데이가 길지 않고 가장 빨리 뺄 수 있는 방법이 보디빌딩식이잖아요. 그냥 정말 고구마, 밥, 탄수화물, 그 다음에 과일, 단백질은 닭고기, 소고기, 계란, 뭐 생선, 그냥 이렇게 그냥 정말 기본적인 것만 먹었어요.
칼로리 어떻게 구성하세요?
칼로리를 먹, 제가 계산해서 먹진 않아요. 저는 저는 몸무게 빠지는 걸로 보면서 해봤죠. 대학교 때 매일 제가 그람수를 재서 매일 그래프를 만들고 같은 양을 먹어봤어요.
일정하게.
그러니까 시즌을 다 보냈어요. 끝나자마자 이거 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렇게 그람수까지 재서 칼로리 맞춘들 제가 매일 운동 강도나 운동량이나 활동하는 양이 다른데 맞출 수가 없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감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럼 그 감이라는 게 배가 안 고플 정도로.
음. 배가 고파야죠. 다이어트 할 때 배가 고파야지.
아니, 그러니까 배가 안 고파질 정도로 먹고
배가 안 고프고 그러면 다이어트가 아니지. 아침에 항상 배고파서 일어나요. 잘 때 배고파서 자요.
그 감을 찾으라는 게,
어. 몸무게, 몸무게.
아, 몸무게.
항상 배는 꺼져 있어야 돼요. 하루 종일.
아,
무슨 포만감이야. 포만감이 어딨어, 다이어트 하는데.
그 보통, 보통, 보통은 이제,
<laughs> 포만감 없어요. 어, 운동할 수 있을 정도만 먹는 건데, 근데 사람마다 운동량에 따라 다르죠. 근육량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 사람이 한 번 하느냐, 두 번 하느냐, 고강도로 하느냐에 따라 다 다른데, 그 기준을 찾는 게 중요하고, 그 기준은 삼 년 대상들이 있죠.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대상이나 기준을 알려주긴 하죠.
음,
일주일에 몸무게를 뭐 몇백 그램에서 몇백 그램까지 빠져야 된, 이 정도 사이에 빠져야 된다. 제가 그걸 계속 체크하고, 그러면서 이 친구들을 일 주, 이 주, 삼 주 지나면서 맞춰줘요. 단백질은 몸무게 곱하기 보통 일 점에서 이 정도 먹으면 되는데, 이 이상 먹을 필요 없어요, 거의. 근데 탄수화물은 활동인 거잖아요. 에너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쓰는 게. 바뀔 수 있어요. 그거에다가 제한을 두면 안 돼.
음,
몸무게 곱하기 매일 먹, 이걸 하지 말라는 거야. 이게 싫어. 숫자를 정해놓고 하는 게 싫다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라고 꼭 얘기해줘요. 그러면 모든 선수가 다 성공해야지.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해야지, 숫자로 하면. 음.
전체적인 운동 루틴 어떻게 돼요?
일단 상체를 두 번 돌릴 때 하체 한 번 했어요. 지금은 그래도 저도 육십 일 동안 상체를 조금 더 애프터 영상도 촬영해도 이러다 보니까는 상체를 두 번 하고 하체 한 번.
첫 대회 나가기 전에 그냥 일단 다이어트를 싹 다 먼저 하는 게 나아요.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를 어, 많이 빼놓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아래까지 싹 뺀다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해봐야 실제로 내가 근육량이 작은 거를 알아요. 현타가 딱 오면서 다이어트 싹 빼면은 부족한 부분, 근육이 작은 부분, 이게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기준을 이제 이 정도 빼면 그 다음부터는 더 뺄 수 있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못 빼면은 이게 그 역치값 올리기 되게 힘들어요.
이게 숄더 프레스 올리시면서 살짝 내회전 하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지금 일부러 그랬어요.
아.
언제 이제, 이젠 전문가 다 됐네.
<laughs> 왜, 왜 그러신 거예요, 그거는?
어, 저 운동할 때마다 막 바꾸면서 해요. 요거보다 하나 더 숙이고 하나 더 올렸어요. 원래 네 칸은, 네 칸 상태에서 옆으로 벌려서 측면으로 더, 제가 지도했던 건 그게 많았던 거고, 지금 일부러 제가 풀 가동 범위 하기 위해서.
아,
그래서 제가 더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전면 측면을 오늘 한 번에 다 한 거예요.
음.
제가 훈련할 때는 전면 측면을 프레스를 나눠서 하는데, 지금 오늘은 제가 강도 있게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냥 전체의 근육을 다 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동작을 했는데 그걸 다 읽네?
<laughs> 그러면 지금 운동 시간을 두 시간이라고 하셨잖아요, 웨이트 포함해서, 그죠?
네.
그럼 비율을 오 대 오로 가져가는 게 나아요?
한 육십 퍼센트가 웨이트, 육십에서 육십오?
유산소 사십 퍼센트.
웨이트를 조금 더 하죠. 근데 이게 진짜 좀 중요한 부분인데, 웨이트를 한 시간을 하-, 예를 들어서 한다 치셨을 때 이걸 집중도 있게 하는 한 시간이랑 그냥 핸드폰 보면서 널널하게 막 세트 사이에 오래 쉬면서 한 시간 완전 달라요. 그냥 한 시간 내가 지났다 해서 몸이 절대 좋아지지 않으니까 핸드폰 하지 마시고 되게 운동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그 실제로 제가 서-, 그 회원분들한테 한 시간 또 웨이트만 드랍 세트도 막 넣으면서 유산소 같은 웨이트를 하라고 해요. 유산소 같은 서킷 트레이닝 같은 웨이트 트레이닝. 그 무게는 좀 줄 수는 있어요. 그래도 근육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은 짧다며 어떻게 다 얻어. 그럴 바에는 그냥 빠르게 그냥 고강도로 훈련하는 게 좋죠. 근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똑같이 운동 설렁설렁하고 뭐 십 분, 이십 분 유산소 한다? 얻어질 수 없다고 봅니다.
그럼 식단은 조금 뭐 다양하게 가져간다기보다 엄청 그것도 심플하게 가져가는 게 낫겠네요.
네, 이거 먹어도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그냥 초반에 한 번에 얘기해요. 맛있게 다이어트 하는 건 없다. 그냥 다 먹지 마. <laughs> 네, 맛있게 다이어트 하는 건 없어요.
잘 안 먹는 게 낫다.
본인이 맛있으면은 다이어트의 효-, 효과가 떨어지는 음식들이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걸 찾는 순간 계속 찾게 되거든. 닭고야에서 제일 맛있는 걸 사 먹어요.
아,
가장 비싼, <laughs> 가장 맛있는 고구마, 자기가 좋아하는. 어, 그 다음에 가장 먹기 편한 부드러운 닭가슴살.
음,
미트리 닭가슴살. <laughs> 어, 그 다음에 저 고구마 비싼 게 좀 더 맛있잖아요. 더 달고.
그죠, 그죠.
비싼 거 먹어요. 한 일 점 오 배 정도 하거든요, 보통. 싼 거보다.
근데 그 먹어봤자 하루에 양이 얼-, 얼마나 된다고.
예전에 트레이너 하실 때는 일반 분들도 많이 지도하셨잖아요.
네.
before after가 좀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분이 어떤 케이스였어요?
그 옛날에 제가 센터 처음 했을 때인데 백육십 킬로그램인가 백육십삼 킬로그램인가 요 정도인 남자인 친구예요.
음,
근데 이 친구가 한 팔십 몇, 팔십육 킬로그램까지인가 뺐어요. 그러니까 몸무게 한 반 정도 뺐단 말이에요.
네.
한 일 년 걸려서, 아, 십 개월, 십 개월. 진짜 열심히 하고 십 개월 뺐는데 완전 다른 사람이 됐죠. 어, 그 친구가 지금 딱 순간 기억이 나네. 어.
그때 지도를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부터 막 그 강하게 못했죠. 완전히 초고도 비만이잖아요.
네.
그래서 계속 활동하는 거. 이 운동 레슨 받는 한 시간, 한 시간 뭐 반, 이 안에서 뭔가, 어, 다 끌어내기 너무 어려워. 갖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람의 생활 습관을 바꿔주고 식습관을 바꿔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음식 같은 경우도 어, 무리하지 않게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줄여서 습관 만드는 거. 운동도 웨이트를 하면서 중간에 계속 PT 체조를 한다든가 뭔가 계속 움직이 안 쉬어요. 유산소 같은 웨이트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 집에 갈 때 한 정거장 전에 내리라고 해요. 그 다음에 그게 적응이 되면 두 정거장 전, 또 적응이 되면 세 정거장 전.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우리가 섭취 칼로리보다 활동 칼로리 양이 많으면 되니까 그걸 계속 제가 몸에다가 익숙하게 만들고 이해를 시켜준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시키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 막 스쿼트 그냥 그런 것도 그냥 시키면 안 되고 점점 적응을 해야 되고, 옛날에는 대부분 없더라 그냥 막 했지 뭐 선배들이 시키 하라면 하는 거고. 저 대학교 들어갈 때 진짜 대학교 들어가서 저학년 때예요. 그 훈련 시켜준 건지 그냥 이렇게 막 괴롭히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스쿼트 백 킬로그램로 백 개 시켰어요. 백 개. 백이면 그렇게 안 무거울 수도 있는데 백 개가 힘들어요. 근데 안 쉬고 안 쉬고. 근데 그걸 끝까지 했어요. 이 악 물고 했는데 알잖아요. 빡 오는 거 있잖아요. 마지막 하다가. 그리고 제가 한 두 달 넘게 쉰 것 같아요. 그냥 안 했으면 되는데 어, 그걸 또 해서 또 멍청이, 멍청이 같이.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그때 너무 싫지, 나 너무 싫고 다 때리고 싶고 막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어서 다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예. 실제로 제가 무염으로 한 것 자체도 다 도움이 됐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시합날 당일 계측하는 느낌으로 인바디를 촬영하러 또 이렇게 새 클리닉에, 저 어저께 자는데 제가 딱 둘어놓고 둘어넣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자요. 근데 어저께 잠이 안 오는 거야. 뭔가 설레어서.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좋은 것 같아. 어떻게 했든 공식적인 다이어트가 끝났잖아요. 부담감이 좀 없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촬영을 하니까 재밌잖아요. 촬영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 결과물도 나오고. 이 두 가지가 너무 설레는 거야. 좋은 거야.
그리고 이때까지는 사실 코치로서 약간 서브 역할이고 서포터 개념인데 지금 이거는 주인공.
그쵸? 어. 내, 오늘 내가 주인공이잖아. 내가 주인공이니까 너무 좋아. 관종이었나 봐. 오늘 이길 확신이 있어요?
진짜 저 보자마자 어땠어요?
좀 약간
저 보자마자 느낌이 있잖아, 딱 얼굴 보고.
그때까지 제가 알고 있던 다이어트는 나이가 들면 하기 힘들다, 호르몬이 떨어지고 하니까 그런 약간 정론이 있었는데,
아, 아, 그게 아예 없진 않는 것 같아요. 당연히 저도 회복도 덜 되는 게 느끼고 피곤함도 많고, 그게 없다고 하는 건 거짓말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뭘 조금 더 휴식을 더 실제로 더 저도 신경을 쓰려고 했던 거고, 그러니까 지금 나이에서 최선을 다하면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봤을 때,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만들 수 있네. 그러면 난 조금 더 길게 해서 이렇게까지 한번 해보자, 도전해보자. 그런 motivation이 되는 거를 좀 해주고 싶긴 했어요.
홍석천 선배님 몸 만드신 걸 저도 봤거든요.
어, 예.
저 오십 대라는 것도 좀 놀랐는데 오십 대가 뭔가 이게 그 근질이 이제 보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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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석천이 형 한 십오 년 넘게 알고 있어요. 갖고 예전에 저희 센터에서 운동하고 저희 센터에서 지도를 했었거든요.
아, 알.
갖고 저 오래돼서 잘 아는데, 그때도 몸이 되게 그때 만들 때 좋았어요. 열심히 하시고 오십 대인데 그렇게 미끈한 몸을 만들고, 그래 복근도 이렇게 좀 보, 보이기도 하고, 저, 저는 너무 보기 좋더라고.
네. 예상하시는 체지방률이 있으세요 지금?
매일매일 저도 거울로 체크하고 제 눈바디 체크를 하잖아요. 몸무게는 제가 팔십이에서 팔십사 정도 이렇게 처음에 얘기했었잖아요. 그거는 되지 않을까. 사 퍼센트대를 얘기했잖아요.
사 점 구 구.
어, 솔직히 어렵지 않을까, 느낌상.
음, 몇 퍼센트 정도 때 좀 힘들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안 빠지는 거.
음, 저는 요번에 한 사십일 정도 됐을 때 좀 그러더라고. 그래서 중간에 조금 더 먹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먹으면 괜찮나요?
저, 저, 저도 그렇고 다이어트 잘하는 친구들한테는 중간에 주 말에 조금 더 먹으라고 해요. 그리고 또 좀 빠지더라고, 느낌상. 하지만 결과가 좋아야 열심히가 보상이 되고 그게 인정이 되는 거니까. 결과가 안 좋으면 뭐.
지금 결과가 안 좋아도 다음 결과를 위해서 또 하는 것도.
그렇죠. 음, 그것도 있지.
네.
음.
Not enough minerals.
뭐라고 이게 또 긴장이 되냐.
마이크 빼드려요?
저번에 나 이거 벗고 잤나?
아니요? 달고 계셨어요.
뭐 이렇게 다 벗고 싶지? <laughs>
아니 근데 몸무게는 뭐 하셨겠죠.
음.
저 몸무게는 못 맞추시면 약간 좀 실망할 것 같긴 한데.
아마추어. <laughs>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네.
음. 긴장감이. <laughs> 아, 나 근데 몸무게는 되지 않을까 솔직히 생각해요.
네.
근데 이거, 아, 이게 체지방률이 근데 갑자기 막 십 퍼센트 아래로 못 가면 막 내 자체가 화날 것 같아.
아.
하...
체중 측정 중입니다. 손잡이를 잡지 마시고 체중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몸무게는 통과.
오. 오.
그죠? 몸무게는 통과. 하... 갑자기 잡기가 싫으네 이거. <laughs> 아, 안 볼 거야. 아, 그만 올라가라. 안 돼.
오,
그만 올라가라.
어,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오,
아, 더 내려가라.
오, 오, 아, 아, 뭐야 이거?
궁금해. 안 봤어, 나.
와.
폭망이네. <laughs> 왜 이렇게 체지방률이 많지? 제가 마지막에 십삼 점 몇이었잖아요.
그쵸, 십삼 점 사.
그러면 일 점 몇 프로밖에 안 빠진 거야.
그 느낌 어떠셨어요?
십 아래로 갈 것 같았죠. 인바디상은 실패, 폭망으로 실패. 그러나 우리는 시합에 가서도 심사위원한테 인바디를 내지 않습니다.
이거 <laughs> 그거
이제, 이제, 이제 가스라이팅 시작되는 거야.
이제
어, 확 찢어버리고 싶네, 갑자기.
한 번만 더 재볼까요, 진짜로? 그 상태에서? 이렇게? 네, 혹시 모르니까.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응? 응?
나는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아. 막 정확하지 않는 이게 좋아.
응? 어, 바지 한번 벗어보실래요?
아, 우울하네.
아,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재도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너 몸이 별로네, 재도전해. 아, 뭐 이 정도면 잘 뺐지. 의견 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도 저도 예전에 실제로 찍어가지고 이 공간에서만 팔 년, 십 년 돼가지고. 철민!
어, 형님, 오시죠.
철민!
어.
바디 프로필계 시조새. 어. 이거 저, 저 아는 사람들 이거 진짜 다, 다 아는 사진이거든요.
어.
저의, 저를 알면 이 사진은 다 아는데 이걸로 제가 홍보를, 센터 홍보도 많이 하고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이 사진을. 근데 이거를
스타트로 끄는 거지. 바디 프로필.
어, 처음 찍은 거예요.
어.
어, 그리고 어.
그때는 바디 프로필을 안 했었지.
아무튼 오늘
한번 새로운 또 십 년 만에, 딱 십 년, 십 년, 십일 년 됐네.
십일 년.
십일 년 만에 또 새로 또 영상 한번 새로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너가 찍다가 몸이 별로면 별로라고 얘기했죠.
아니, 이거 뭐.
오늘도 고구마. 고구마와 닭가슴살 고닭. 다이어트는 고닭이 진리지. 네, 고구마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저 고구마 비싼 거 먹는다니까.
네. 근데 매번 그러면 쪄놓으세요?
에어프라이 이런 데다가 한 이틀치 쪄놔요.
음.
아, 고구마 맛있는 고구마는 수분도 많고 해서 괜찮아. 이건 옛날이랑 똑같은데 닭가슴살을 옛날에 제가 다 생으로 했단 말이야. 생으로 하면서 저 삶아 먹진 않거든요. 막 그 요리를 하고 그게 이제 없어졌지. 그 너무 편해 그게 일단. 아, 요즘에는 다이어트 하려면 육십 일이 뭐야. 육십, 육십 년도 하지. 육십 년 해봤자 십 퍼센트도 못 내려가지만. <laughs> 아, 아, 계속 생각나. 아, 근데 저 진짜 나름 충격이에요. 하, 맛있어. 이거 여러분들 진짜 많이 구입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의 구입이 홍코치가 엠버서더를 오래 할 수 있는 길. 감사합니다. 편하고 맛있고.
어, 드디어 바디 프로필까지 촬영이 끝났습니다.
음.
자, 소감 한 말씀.
어, 후련합니다. 명분을 못 잡았다는 핑계로 관리도 소홀하고 더 그랬었는데 내질러 놓고 육십 일이 지난 지금 시점 생각해 보니까는 그래도 열심히 했다, 나름 잘했다 라는 그런 뿌듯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십 대 도전과 삼십 대 도전, 사십 대 도전은 이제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사십 대에 도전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때 했던 노하우가 있다고 하면은 그 노하우에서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제가 선수들한테 더 지도하는 거, 또 제 삶에 있어서 어, 더 제가 생각하는 목표에 가기 위해서 하나의 단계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요. 이게 저도 다 사십 대 도전이 처음이다 보니까는 어렵기도 하고 재밌어요. 그냥 그냥 열심히 하는, 지금 상황에서 적응해서 열심히 하는.
도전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에게 뭐 해줄 수 있는 조언이나.
어, 도전이 없으면 얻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 저도 그래서 도전을 하고 또 이십 대 때 선수로서, 삼십 대 때, 또 지금 사십 대 때 제가 원하는 게 있어서 코치도 하고 바디 프로필 다시 찍고 이렇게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도전 자체가 없으면 얻는 게 아예 없으니까, 그게 성공을 한 번에 하던 시행착오를 갖던 그 시행착오 자체도 또 발전할 수 있는 기회니까는, 도전이 없으면은 저는 죽은 삶, 의미 없는 삶, 성장할 수 없는 삶.
운동을 삼십삼 년 하셨지만 챌린지를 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나 좀 내가 이십, 삼십 대 때랑 좀 달랐다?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저도 이제 나이가 더 들고 뭐 호르몬도 떨어지고 운동을 쉰 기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생각처럼 빠르게 몸이 변하진 않았어요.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했던 것보다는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만큼의 몸을 만들고, 아, 이 정도는 뭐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이 정도는 되겠다는 생각했는데, 그 선수 때의 그 육십 일하고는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회복도 그렇고 그런 부분은 조금 어렵다기보다는 마음처럼 안 된?
조금 무리한 그 목표 설정을 하긴 했었잖아요.
<laughs> 그렇죠.
성공 목표를 잡았다면 어느 정도까지?
저는 근데 한 칠, 팔 퍼센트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정도는 저는 됐을 거라는 좀 생각은 했었는데, 아, 좀 아쉽긴 하죠. 지금 몸무게 일 차 목표, 몸무게는 맞췄고, 맞힌 것보다는 달성을 했고, 이 차 목표인 체지방률이 안 됐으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요번에 또 시행착오가 생겼잖아요. 도전을 하면서. 그러면 또 다음번에, 어, 체지방률로 또 다시 한번 도전을 하고 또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코치님에게 이제 보디빌딩이란 어떤 의미?
지금 홍코치라고 하는, 또 홍준영이라는, 홍준영 선수라고 하는 지금의 자리를 만들어준 보디빌딩이 인생 전체의 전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한 삼십삼 년 어, 운동을 했거든요. 중삼 때부터 해가지고 삼십삼 년이 됐으니까는 보디빌딩밖에 없는, 음, 이런 제 라이프의 첫 번째, 그리고 모두 전부. 제가 이 육십 일 챌린지 하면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십 대, 삼십 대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관심도 많고 응원도 많이 해준 걸 저 느꼈어요. 진짜로 제 생각한 것보다. 나름 또 열심히 해서 이런 애프터 모습도 보여주고 과정도 보여드렸으니까는 또 많은 분들이 동기부여 받아가지고 건강하게 운동을 하고 멋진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운동 방법이나 뭐 식단이나 관리하는 방법들을 많이 이렇게 공유하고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도 힘내서 같이 홍코치와 함께 멋진 몸, 건강한 몸 함께 해봅시다. 여러분들 도전!